라면 공장을 방문하고 싶어요. 막 돌아가면서 봉, 그 봉지 라면을 탁 나올 때까지 기가 막혀요. 어. 딱 나오자마자 딱 먹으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걸 안 먹어본 사람이 몰라요. 그 우리나라에서 먹어본 사람이 사람 없어요.
오, 네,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만약에 사 먹는다 그러면 네. 저는 이거.
아, 김치 없어요?
내가 얘기했잖아, 다르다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찐찐찐 찐경규의 이경규입니다. 여러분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국민 소울푸드 바로 라면 공장입니다. 라면 전문 게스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규리입니다.
네, 규리 씨.
음, 진짜 맛있네요.
그지?
음. 아, 진짜 맛있다. 찐이 진짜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네네네.
<laughs>
아, 그때는 이제 라면의 그 신세계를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은 그 신세계 거전의 라면. 지금까지 아마 우리 규리 씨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그런 라면을 오늘 드시게 될 겁니다.
어.
규리 씨, 이게 진짜 선배님이 그냥 하는 말씀이 아니고 진짜 이 라면이 최고의 라면이라고 찐경규 시작할 때부터 계속 침이 마르도록 얘기하신 거거든요.
어, 진짜.
저 근데 진짜 솔직하게 해요, 선배님.
그걸 솔직하게 해야지.
맛이 없으면 맛없다고 할 거예요.
아, 그럼, 그럼. 먹어보면 그럴 거야. 와, 선배님 이겁니다. 이걸 어, 어떻게 제가 매일 먹을 수 있죠?
오.
어떻게 좀.
매일 여기 오는 거 아니에요, 저 그러면 진짜? <laughs>
라면이 어떤 라면인지 기대가 되지?
진짜 달라요, 확실히?
아, 맛있어. 아유, 안녕하세요.
아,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늘 견학을 안내드릴 맹은선 팀장입니다.
네.
아, 오.
자, 그럼 한번 제가 들어가 볼까요?
예.
네네. 네.
손 소독하시고요. 위생복으로 환복을 하셔야 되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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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각자 옷을 갈아입으시고 입구에서 다시 만나시죠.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하나씩 드시고 머리 모자도 다음에 이제 손을 이렇게 비누로 에어샤워룸 들어가시죠.
뭐야?
귀를 막으셔도 돼요.
예.
<laughs>
시끄럽나요?
시끄럽지?
네.
예, 이거 확 나와.
응.
예, 그만큼 위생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되게 꼼꼼하게 하신다.
아, 예, 예, 반죽! 반죽하는 데네. 아, 반죽합니다. 반죽이 돼서 나와가지고.
예, 이 층에서 반죽이 되어서 나오면 일곱 개의 롤러를 통해서 편편해지거든요.
통해서. 예, 예.
여기서 라면이 꼬불꼬불해지는 그 핵심 원리인데, 이 편편해진 면에 결출기라는 그 원형 칼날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하. 예, 예, 예.
그게 지나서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는 게 원리.
라면을 꼬불꼬불해야 돼. 저 들어갑니까?
여기가 그 만두 찌듯이 찌는 곳, 스팀 박스라고요.
아, 아, 찌는 거.
일 차로 이게 한번 익혀지는 거예요.
아, 아, 아. 여기 이제 익히고.
예, 한 개 분량으로 잘라서 튀김 용기에 넣어줍니다.
예, 예, 예. 삶아서 튀기는구나.
여기 튀김 프라이어
아, 튀김, 튀김.
백오십 도가 넘습니다.
백오십 도?
백오십 도. 와, 튀기는 거야.
와.
또, 또 가보시죠. 아, 여기가 드디어 포장실이군요.
예. 근데 뜨거운 면을 여기서 식혀주고
예, 예, 예. 라면이 막 쏟아져 나오네요. 계곡에 물이 흘러가듯이. 야,
우와.
계속 가네.
스트레스 받거나 그다음에 제가 마음이 안 좋거나 할 때 불멍하면서 명상하는 거예요.
음. 아유, 좋죠.
아, 진짜 멍 때리게 되네요.
튀김 면 한번 구경해 보시겠어요?
예, 예, 예. 바로 나온 라면 있잖아. 음. 진짜 맛있어요. 아, 요거 갓 튀긴 겁니다.
따뜻해.
오, 따끈해. 제가 얘기한 라면이 이, 이 라면이에요. 아, 요거 포장도 하기 전에 한 두 개만 더 주세요.
되게 아, 뜨겁습니다.
예. 포장도 하기 전에 유통기간 십 분.
빨리 가야겠다.
예, 예, 예. 음. 이야, 팀장님 감사합니다. 정말 덕분에 라면의 탄생 과정을
좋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진짜.
쭉 지켜보게 됐습니다. 자, 이제 제가 가지고 온 어, 유통기간 십 분밖에 안 된 최고의 라면입니다.
네.
요거 가지고 바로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고. 빨리 올라서 라면 끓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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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저쪽으로 가시죠. 이게 나온 지 십 분밖에 안 되잖아.
네. 네.
그래서 유통기간이 <laughs> 세상에서 제일 짧은 거야.
짧아요?
음. 아, 면은 아직도 따끈따끈해. 아직도 따끈따끈해. 이거 봐. 아직도 따끈, 냄새 봐.
오, 진짜.
냄새도 고소해. 생라면 한번 먹어봐봐. 이거 고소하잖아.
어, 근데 확실히 고소하긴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끓이면 또 어떨지 모르니까.
끓이면 더 맛있지? 세상에 나온 지 딱 십 분 된 라면이에요. 포장지도 안 싸고 그냥 거기 있는 거 가지고 와가지고 바로 끓여 먹는 겁니다. 이 봐봐. 이 면발 봐. 확실히 다르지? 안 달라. <laughs> 확실히 다르잖아.
어우. 완전히 달라, 완전히 달라.
맛의 깊이가 달라요?
깊이가 와.
아니 근데 스프는 음. 방금 만든 거 아니잖아요. 근데 국물 맛이 달라요? <laughs>
아니, 스프는 스프는 오래돼도 돼.
나온 지 오래됐는데.
면이 중요하니까 면이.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스프는 좀 유통기간 관계없어요. 전혀 관계없어. 아니야, 다, 다 괜찮아, 괜찮아. 생각도 못했네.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에서 나온 지 십 분. 이게 면이 벌써 끊어지지가 않잖아요.
네. 면이 드는데 왜 끊어져요, 선배님? <laughs> 아니, 아니에요.
에?
어때요?
먹어, 진짜. 쫄깃쫄깃하다니까. 그지? 음미를 해봐봐. 어때, 면이? 평상시 먹었던 면하고 다르지 않아? 달라? 달라? 다르지 않아? 달라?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아, 예, 라면을 못 먹어봐서 그래. 균이 라면 먹어볼 줄 모르는구나. 한번 먹어봐.
진짜 드셔보세요.
아, 다르다니까, 면이. 다르지?
<laughs> 뭘 넣자마자 <laughs> 선배님.
다르다니까.
저는 맛있는 것 같은데.
어?
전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 쫄깃쫄깃하잖아.
확실히 달라요?
그러니까 약간 면발에 좀 유분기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있어.
오.
아닌가?
맞아.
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후루룩 잘 들어가는 느, 느낌이 있는데 맞나?
오.
그래서 아, 시원하다는 느낌도 강하다니까.
맛있는 것 같기도 음. 하고
각계적 아니라니까. 아, 참 미치겠네.
선배님한테 약간 가스라이팅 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그 얘기 하려다 진짜 참았는데.
야, 냄비 좀 가져와봐.
아, 또 끓이시게요?
아니, 이제 스태프 다 먹어보고 다르다니까. 스태프도 문제야. 네. 나를 못 믿는 것 같아가지고. 면이 봐. 많이 빡 확 불지를 않잖아. 우리 카메라 너, 네가 먹어봐. 네가 라, 네가 좀 먹어. 아, 딱 보니까 관상이 라면 좀 먹어볼래. 먹, 먹을 줄 아는 관상인데 뭐. 먹어봐. 진짜라니까 내가. 이봐, 벌써 벌써 오 이런 이런 인서트 찍어본 적이 있어? 없잖아. 이런 라면 찍어 언제 찍어보겠어 이거를. 십 분 나왔다는 게 십 분 만에 나온 라면이야.
빛이 나는데?
빛이 나. 미치겠다 정말. 윤이 흐르잖아. 이봐, 이봐, 기름 뜨는 거 봐.
조명 켰구나.
저, 야, 면을 많이 먹어. 많이.
많이요.
많이 먹어야 돼. 조금 먹어야지 몰라. 십 분 만에 나왔다는 걸 하면서 생각하고.
뜨거워 죽겠다.
잘 안 잘리지, 봐봐. 쫄깃쫄깃하니까. 그래, 먹을 줄 아네. 어때?
오.
다르지?
다르지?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얘들이 진짜라면, 야.
<laughs> 선배님이 하도 옆에서 맛있는 것 같다고 하니까 맛을 모르겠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거예요. 하도 맛있다고 하시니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니, 맛이. 니가 이거 자, 먹어봐. 집에 옛날에 먹었던 라면도 생각하고 들어가는 게 어때? 다르잖아. 느낌이 다르지? 응. 그지? 고소하지?
어?
달라요?
다르다니까.
어? 진짜 진짜
진짜로?
아, 내가 강요하는 게 아니라니까. 쫀득쫀득하다고.
그걸 왜 찍으세요?
아, 참나.
진짜 탱글탱글한데.
어?
탱글탱글하다니까.
내가 진짜 모르나?
아, 참나.
저희 지금 보니까 규리 씨도 그렇고 선배님이 제 앞에서 지금 맛있다고 윽박질러서 약간 <laughs> 맛있는지 모르겠어서 저 옆에 객관적인 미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좀 검증단 분들로 섭외를 했거든요.
아니라니까. 어. 아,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보자 이거지?
그쵸.
해봐야지, 해봐야지.
<laughs>
이게 맛있어, 무조건.
아, 선배님 드시는 거 보면 확실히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음, 너무 맛있다.
아.
네.
아, 라면 진짜 먹을 수.
와, 라면 두 봉지를 클리어하시네. 아.
어, 맛있다. 자, 저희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나오는지 저 몰라요. 모르는데 이제 유통이 좀 된 거하고 금방 나온 거 두 가지를 끓여서 먹어보고 어느 게 더 맛있다.
음. 네.
그 판정을 받아보면 알잖아요.
그쵸, 정확하죠.
예. 근데 유통기간이 너무 차이가 안 나면 되는데.
자신이 없으시구나, 선배님.
아니, 아니, 아니. 라면 좀 먹을 줄 알아야 되는데 누구지?
오셨다. 아, 뭐야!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진용진님 아니에요? <laughs>
아, 이 몰래카메라 했던 애 아니야?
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경규 몰래카메라 진짜 속는 걸까?
하나, 둘, 셋.
음, 예쁘시다.
어떻게, 어떻게? 어, 도와줘요, 도와줘.
<laughs> 그렇지, 이 친구가 알지. 그것을 알려드림.
어, 어.
제대로네. 그것을 알려줘, 용진아.
반갑습니다.
아, 예. 용진 씨가 탐사 보도 전문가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두 가지 라면을 다 한번 드셔보시고 어느 게 더 맛있는 라면인지 찾아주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갓 튀긴 라면은 일반 라면보다 더 맛있을까? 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이렇게 두 개의 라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공장에서 막 튀겨져 나온 면으로 끓인 라면, 다른 하나는 일반 매장에서 구입할 수 있는 시판 라면입니다. 그럼 직접 먹어보며 검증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아, 어, A 맛있어요. A 진짜 맛있어요. B. 어?
어? 어 나오잖아 벌써. 어가 나오잖아요.
뭔 차이지? 차이가 없... 차이가 없는데요?
진짜 그 차이를 모른단 말이야?
사실 갓 튀긴 라면 A예요. 차이가 없... 차이가 없는데요? 아, 그런가? 이상하네. 또 몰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그런 거 같은데? <laughs> 몰카, 뭐, 플라시보 이런 거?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는 A, A,
오.
어 그래 A라니까.
A다.
그래.
A다.
A가 어떻게 달라요?
정말 억지로 억지로 비교를 하자면 아예 똑같아, 솔직히.
어.
생각했을 때 <laughs> 솔직히 차이 없는데 진짜 저울, 초미세 저울로 딱 잰다 했을 때 A가 조금 더 맛있다. 그래도 B가 더 익숙한 맛이고 얘가 조금 더 특별한 맛이었어요.
둘 중에 갓 튀긴 라면은 A였습니다.
오! 맞네. 일리 있습니다. 어, 역시.
그 미세한 정도가 뭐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요?
아, 지금 생각하니까 미세하지 않아요. 얘가 훨씬 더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해요. 탄성이 있어.
오.
탄성이 있고, 아, 얘예요. A가 맛있어요.
와, 이 멘트가 아주 고급지네. 아,
음, 맞아, 맞아. 맛있어. 아. 오늘의 결론. 갓 튀긴 라면은 일반 라면보다 면발이 더 쫄깃쫄깃하고 진용진 입맛에 딱 맞다. 더 맛있다. 됐죠?
어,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바쁘신데 이제 가시면 돼요.
안 바빠요. <laughs> 아, 이러고 끝이라고?
예. 뭐 이제 할 거 없어. 이제 가시면 됩니다. 예.
아니, 끝이에요, 이게?
예.
저 그냥 가요, 그러면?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너무 가볍게 쓰는 거 아니야? 저 넷플릭스 가요, 이제.
얼마나 좋아. <laughs> 라면 걸 먹고 가는 거야?
배고프셨네. 첫 입에 드셔서 A가 더 맛있었네.
아니지, 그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바꿔서 한번 줘봐라고, 바꿔서.
아니, 초미세. 두 번째 분을 보자고요.
라면 좀 먹을 줄 아는 애가 들어와야 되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누구야?
누구시지?
아, 우리 경규 선배님은 어디 가셨나?
예, 이쪽으로. 아, 예, 안 계세요, 여기.
아, 안 계세요?
예, 예.
아니, 뭐 우리 경규 선배님 맨날 나만 불러갖고 라면만 먹이고 좀 다른 음식도 좀 주시지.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밥 먹으려고 왔는데.
아, 네.
돌아버리겠네.
어, 손님. 꼬꼬면 이 탄으로 헬짬뽕 들어가겠네.
아, 에드워드 김 아니야?
어?
에드워드 권. 아, 에드워드 권. 아니, 이거 하려고 저분을 불렀어? 에드워드 권. 야, 이거 미란씨 어떡하지, 이거? 어, 부담스러운데?
근데 이건 진짜 전문가분이시니까.
일이 좀 커졌네. 아무 일도 아닌데, 이거.
경규 선배님 말씀으로는 갓 튀긴 라면은 그냥 아예 천상계에 있는 것처럼 맛이 다르다고. 이건 아예 그냥. <laughs>
아, 그러면 라면 한, 한, 한 젓가락 먹고 갑자기 막 날개 돋고 올라가고 막 이러는 거야, 뭐야. 천상계의 맛이라고? 그럴 거 과연?
어.
뭐, 근데 사실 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면 요리 같은 경우는 뭐 수제비가 됐던 칼국수가 됐던 그 자리에서 치대갖고 만들어 갖고 바로 먹으면 그래서 생면 뭐 이런 게 나오듯이.
음. 어.
어, 충분히 일리 있다.
어.
근데 확실히 그 저 셰프님이라 다르네요.
어.
사실 여러 가지 환경의 제약 조건이 이런 거에 따라서 음식의 맛도 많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특히나 똑같은 라면이라 그래도 면발의 익힘 정도, 물의 양, 불의 세기, 스테인리스 스틸이냐 양은 냄비냐.
전혀 관계없어요, 그런 거. 전혀 관계없어요. 무조건 맛있어요. 그런 거 따져가지고는 해결된 문제가 아니고 아무런 조건이 틀려도 갓 튀긴 라면이 맛있어요. 예? 기분이 안 좋을 때 먹어도 갓 튀긴 라면을 맛있다고 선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다 됐어. 다 됐어. 오.
똑같은 컨디션으로 끓인 두 가지 라면입니다.
그렇군. 물의 양이 완벽하게 동일해요. 왜냐면 이게 빨간 국물이기 때문에 딱 어디까지 이 기름이 묻어나는지를 보기 위해서 넣어봤는데,
오. 역시 셰프분이라 다르시다.
어.
아, 우선 국물 맛부터 먼저. 어? 이게 같은 라면 맞는 거죠? 이게 같은 라면 맞는 거죠?
어?
어, 엄청 다른가 보다.
예, 정확하게 같은 라면입니다.
야, 또 이런 또. 사실 뭐 우리 찐경규 구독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라면이 사실 조금 유통기간이 오래되거나 이래서 그러면 약간 라면 쩐내가 나는, 면발에서 그런 냄새가 나는 경우도 가끔씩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물을, 그게 역시 물을 먹으면서 이렇게 입을 헹궈가면서 해야지 면발에도 느낌을 더 아니까.
둘 중에 셰프님의 미각으로 더 맛있는 라면을 좀 찾아주시면.
아이고, 쫄리네.
B.
B가
B가 제가 볼 때는 이게 오늘 튀긴 면발이 아닐까.
그거 봐, 그거 봐. 내가 얘기했잖아. 다르다고. 내가 다르다고 얘기했잖아. 에? 내가 맞출 줄 알았다니까. 아, 진짜.
A. 얘가 훨씬 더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해요.
B. B가 제가 볼 때는 이게 오늘 튀긴 면발이 아닐까.
예. B라니까 확실히 맛있단다. 이걸 왜 테스트, 테스트를 왜 하는지 내 자체도 싫어, 진짜.
왜, 왜, 왜죠? 왜죠? 왜죠?
면이 다르다니까.
조금 달라요.
어,
이쪽이 좀 더 순한 맛이 있어, 지금 현재 상에서.
순한 맛이 있다고요.
예, 조금 더 순하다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면이 조금 더 좀 점성이 더 있다?
어,
느낌상?
어,
요거는 조금 점성이 떨어지는 느낌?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늘 튀겼기 때문에 유막이 아직까지는 형성이 돼 있을 가능성이 크고, 만들어 놓고 유통기
아, 역시 셰프님이셔. 야, 역시, 야.
없다면서! 경규 선배 없다면서!
아, 야, 야, 감사합니다.
경규 선배 없... 아, 선배님! 아, 오랜만입니다.
아, 이거, 야, 우리 저 규리.
아유, 아, 규리 씨 안녕하세요.
야.
아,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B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예. 아,
강렬하게.
와.
네.
B가 오늘 갓 튀긴 라면입니다.
아,
예.
같이 라면이에요.
진짜로?
예. 진짜 다르다니까.
진짜로?
셰프님, 만약에 이 두 라면의 차이를 표현한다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처음에 국물만 딱 먹었을 때는 국물만 딱 먹었을 때는
네.
그럼 갓 튀긴 라면은 맛이 좀 다른가요?
아, 비슷할걸요? 어, 갓 튀겼다고 특별히 더 좋은 뭐 풍미라든지 맛이라든지 이런 게 올라오진 않고.
제 느낌에서는 완벽한 차이가 있다고 느꼈어.
어,
왜냐면 이 라면은 깊게 찌르는 듯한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이 라면은 딱 찔리려고 할 때 누군가 와서 손뭉치를 이렇게 막아주는 듯한 느낌?
어, 어?
그래서 처음에 한 국자를 먹고 여쭤봤어. 근데 같은 라면 맞는 거죠? 다른 라면을 끓이셨냐니까 같은 라면이다.
아니, 아니, 같은 라면이라니까. 이거 봐, 이거 봐.
그래서 다시 먹고 다시 먹었는데 이 라면이 조금 순해서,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혹시 아직 유막이 있어서 얘가 스프가 이렇게 끓여지면서 침투할 때 면 안으로 들어간 게 조금 덜하지 않은 건가?
순해요, 저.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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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음.
이게 사람 이상한 게 맞추고 나면 <laughs> 멘트가 완전히 달라져요.
더.
확연한 차이가 있어요.
일만의 저 멘트.
정말 억지로 억지로 비교를 하자면 아예 똑같아. 솔직히 미세하지 않아요. 얘가 훨씬 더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해요.
그래도 역시 그 전문가분이 드시니까 확실하게 구분하시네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제가 만약에 사 먹는다 그러면 저는 이거.
네.
오.
야, 이거 다 살리네. 멘트가 다 살려. 업체도 살리고. <laughs> 야, 멘트가 업체도 살리고 내 말도 살려주고. 야, 이런 좋은 출연자가 어딨어. 야, 진짜. 야, 난, 난, 야, 이거 사 먹는다.
아니,
이거 맛은 이게 낫다.
아니, 아, 아니, 아니, 선배님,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면발에 이 간이 세게 밴 걸 훨씬 좋아하거든요.
이런 고급진 멘트. 야, 역시 에드워드야. 아, 아,
결론은 요거를 한 이 주는 묵혔다가 먹어야 되나?
아. 아, 묵혀서 먹어도 <laughs> 말아먹어도 똑같아요.
묵혔다 먹어야 되나?
<laughs>
여러분, 어, 시판라면 사드세요.
이야.
<laughs>
오늘 나온 라면이야. 자, 오늘 갓 나온 거예요. 자, 오늘 갓 나온 라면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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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심지어 왠지 따뜻한 것 같아.
오늘, 오늘 갓 나온, 갓 나온, 갓 나온, 갓 나온 거.
왠지, 왠지 모르게, 왠지 모르게 따뜻한 것 같아.
내일 먹으면 안 돼. 오늘 먹어야 돼. 아, 자, 자, 내일 다 가져가. 자, 오늘 나온 라면이에요. 오늘 나온 라면. 오늘 나온 라면. 자, 오늘 나온 라면. 어제도 아니고 오늘. 자, 오늘 나온 거. 자, 하나 더 가져가세요.